네, 안녕하세요. CJ제일제당 비비고 떡볶이 멕시코 시장 출시 전략을 발표하게 될 김민지, 이시영, 박정빈, 이석훈, 최인재입니다. 네, 선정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한류의 인기에 힘입어 한식에 대한 관심이 국제적으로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와 추가적으로 라틴아메리카 시장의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 역시 대두되고 있습니다. 저희 조는 라틴아메리카 시장 진출을 위하여 현지를 고려한 상품 선정 및 사업 계획을 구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ummary는 다음과 같고요. 네, 저희 신사업 프로젝트 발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외부 환경과 내부 환경을 분석을 해보는 환경 분석, 그리고 현지 설문조사 및 환경 분석과 설문조사를 종합한 제품 선정 과정을 말씀드릴 설문조사 및 제품 개요, 그다음 관련돼서 마케팅 전략을 수립을 해보고 저희의 사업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첫 번째로 한식이라는 큰 틀에서 분석을 해보고자 하였는데요. 앞서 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24년 상반기 K-푸드 수출액이 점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5.2% 증가를 하여 계속해서 건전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배경에는 무엇이 있을까? 한식의 해외 진출 성공 배경은 무엇일까에 대한 분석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성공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구글 트렌드 데이터 언급량 조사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사실을 발견을 할 수 있었는데요. 한식의 인기는 다른 아시아 음식, 중식, 일식과는 다른 양상을 보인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2004년, 즉 2010년 이전에 한식의 관심도에서 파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2004년에는 구글 트렌드에서 한식의 관심도가 중식과 일식과 비교를 했을 때 0에 가까웠지만 이후 3세대 아이돌, 즉 12년 이후부터 이러한 아이돌들이 해외 진출에 성공을 하면서 언급량이 상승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팬데믹 이후 현재 4세대 K-팝 한류 전성기에 들어와서 중식과 일식과는 대조적으로 관심도가 상승하는 양상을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분석을 통해 저희가 알게 된 인사이트는 한식이 주목받은 배경에는 한류가 자리를 하고 한식이 한류의 의존성이 굉장히 크다는 사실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식이 유튜브와 숏폼 콘텐츠를 통한 인지도 상승이 굉장히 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식이 해외에 근본적으로 알려지게 된 배경은 바이럴인데요. 이 바이럴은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릴스 등 숏폼 콘텐츠에서 챌린지나 또는 한식을 만드는 조리 과정을 영상화한 것입니다.
또한 틱톡과 릴스뿐만 아니라 유튜브 키워드 분석을 해보았을 때 한식을 키워드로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는 한식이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경쟁력이 높고 외국인의 수요를 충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즉 이렇게 틱톡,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이러한 컨텐츠에서 한식이 경쟁력이 있다는 점을 파악을 하고 나서 저희는 즉 외국인이 한식을 접해봤다면 이러한 컨텐츠 속의 엔터테인먼트 요소 역시 기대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따라서 종합을 해보면 한식의 성공적인 진출은 중식과 일식과는 달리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굉장히 두드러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식 그 자체의 성격 이상으로 한류의 한 부분으로서 문화 컨텐츠적 성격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을 이렇게 한식이라는 큰 틀의 분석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라틴아메리카 소비자가 한식을 어떻게 소비를 하고 인식하고 있는지에 대한 환경 분석을 실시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소비와 인식에 대한 선호도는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주관적인 수치를 조금 객관적으로 수치화를 하기 위해서 두 가지의 툴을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구글 트렌드 한식 언급량 분석입니다. 이는 구글에서 언급된 데이터를 분석을 한 것인데요. 한식은 2020년도 3월 팬데믹이 처음 이제 창궐을 했을 때 그 당시 언급량을 최하위를 찍었고 그 이후로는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역별로 가장 관심도가 컸던 국가는 칠레, 코스타리카, 멕시코입니다. 이 중에서 트렌드 분석을 통해서 최근에 들어서 급상승한 검색어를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는 일식과 중식과 굉장히 두드러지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식과 관련된 키워드에서는 배달 및 온라인 주문과 관련된 검색 키워드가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아직 한식이 중식이나 일식에 비해서 현지 식당, 식료품점에 대중화가 되지 않았다는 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밑에 4위와 5위 키워드를 통해서 ASMR 그리고 짜파구리 관련된 이러한 키워드 분석을 통해서 한식은 미디어 콘텐츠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이제 한식에 어떤 메뉴가 인기가 있는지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인기 한식은 김밥, 떡볶이, 불고기 등이 나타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급상승 검색어 수치를 450% 이상 기록한 떡볶이의 인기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vidIQ tool을 통하여 유튜브 내 동영상에 언급된 키워드 바탕으로 한식과 관련된 매칭 키워드와 질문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식과 관련된 키워드 중 가장 연관성이 높았던 것은 한국의 거리 음식이었습니다. 이러한 한국의 거리 음식을 다루는 영상들은 유튜브 조회수도 굉장히 높았고 거리 음식 메뉴 역시 자동 검색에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식 키워드와 관련돼서 자주 묻는 질문으로 한국 음식을 수입하는 방법, 쉬운 한식 만드는 법, 한식 만드는 법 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서 외국인들이 맛 체험 그 이상으로 한식에 대한 요리 그리고 조리 과정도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점은 음식이 더 이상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 음식은 일종의 체험의 대상이고 한식 활용 컨텐츠 인기에 따라서 한식 조리에 대한 관심이 증가는 하였지만 이러한 수요를 아직까지 완전히 충족하고 있지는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라틴아메리카 식문화 트렌드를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이것은 구매에 있어서 소셜미디어 중요성의 증가 그리고 건강과 새로움을 추구하는 소비자가 증가하여서 이에 따른 제품 기획이 요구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 Z세대 같은 경우는 초점을 두는 측면이 브랜드 차별화 그리고 새로운 요리를 경험하는 것을 굉장히 선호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밀레니얼 세대 같은 경우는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이렇게 음식 소비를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와 대조되게 베이비붐 세대는 전통적인 의사소통, 상거래 방식을 선호를 한다고 합니다. 그 밑으로는 라탐 식품 소비 행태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크게 세 가지 측면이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는 인스타그램, 틱톡 등 이렇게 플랫폼을 바탕으로 구매 결정을 내리는 소비자가 굉장히 많아진다는 점을 알 수 있었고요. 스마트 기기를 사용해서 플랫폼이 소비자가 제품을 구매하는 경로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비자들이 건강과 웰빙을 우선시하여서 즐거움을 추구할 때도 자제와 절제를 하는 절제된 쾌락주의를 보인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고요. 앞서 위에 있던 Z세대의 선호도와 비슷하게 새로운 요리 경험, 즉 전통적 레시피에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는 이러한 시도 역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 환경 등의 사회적 가치를 위한 소비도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그렇다면 멕시코 전체 식품 시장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분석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앞서 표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굉장히 멕시코 라틴아메리카 시장은 K-푸드의 수출 잠재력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한식, 멕시코 내 한식 및 간편식품 시장 규모는 계속해서 표를 보시면 알 수 있으시듯이 증가를 할 예정입니다. 하단에 있는 표를 보시면 라틴아메리카 국가 중에서 멕시코가 가장 높은 순위로 한식의 인기가 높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제 전체적인 멕시코 식품 성장 전망은 다음에 연평균 성장률을 보이면서 성장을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체 식품 시장에서 어떠한 제품군이 인기가 많은지 옆에 그래프와 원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품군에서는 라면 등의 가공식품이 굉장히 우세한 수출 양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멕시코 시장 내에서 현재 유통 중이고 인기를 끄는 한식 제품은 무엇이 있을지 저희가 직접 멕시코 내 가장 큰 규모의 온라인몰을 이제 판매 사이트를 확인을 해보면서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메르카도 리브레에서 온라인 내 이제 라면의 제품군, 앞서 말했듯이 라면의 제품군 인기가 가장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600개 중에 거의 떡볶이를 제외하고 574개의 인스턴트 식품 중에서 거의 99%가 라면에 해당이 됐고요. 종이 박스에 10개씩 대량으로 포장된 패키지 상품이 많이 팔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인기 제품으로는 삼양의 불닭볶음면, 농심의 진라면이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점은 소수지만 떡볶이 역시 온라인몰에서 판매 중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제품 리뷰를 살펴본 결과 공통적으로 맵다는 의견이 굉장히 많았고 닭갈비 등 새로운 맛을 시도하려는 라틴아메리카 소비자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타 중식 및 일식 브랜드는 다음 표에 나와 있는 것과 같고요. 따라서 이제 밑에서 주요 인기 제품인 한국의 불닭볶음면과 신라면을 분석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네 가지 맛, 불닭볶음면 같은 경우는 로제, 치즈, 매움, 라임 맛이 출시가 되어 있고, 특히나 멕시코 소비자들에게서 로제 불닭볶음면이 굉장히 인기가 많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라면 같은 경우는 컵 형태보다는 봉지라면의 형태로 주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따라서 저희는 자사 정체성과 포지셔닝에 있어서 아시아 식품 시장 파이를 키우는 꼬미다 코레아나의 개척자가 돼보고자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value chain상 자사의 이점부터 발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J제일제당은 미국에 진출할 당시에 해외 유통업체를 인수하고 협업하는 전략을 펼쳤기 때문에 슈완스를 통해서 매출 증대를 확실하게 이룰 수 있었는데요. 저희는 멕시코 진출에 필요한 두 가지 사항을 여기서 벤치마킹하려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왼쪽에 있는 보시다시피 미국과 멕시코 공급 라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재 CJ제일제당의 식품 사업 부문은 캘리포니아 주의 바다와 비교적 가까운 곳에 공장을 보유하고 있고, 이 시설 규모 자체가 상당히 크고 이례적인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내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고, 이것을 활용하거나 혹은 증산하는 등의 방식을 통해서 멕시코 수출에 용이한 그런 재료 조달 그리고 최종 생산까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 멕시코로 해상 또는 육상의 운송까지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멕시코 내 유통 기반을 확장할 수 있는 전략 두 가지인데요. 일단 미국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의 만두를 중심으로 그리고 다른 냉동식품을 취급하던 슈완스를 인수하는 방식으로 유통을 구조를 진행했지만, 저희의 이번 멕시코 유통업체 협업 안에서는 온라인 유통에서는 메르카도 리브레 그리고 오프라인 유통은 월마트를 중점으로 하여서 오프라인 유통의 비중을 상당히 늘리는 방식으로 두 가지 토끼를 다 잡고자 합니다. 저희가 해외 유통업체 인수가 아닌 멕시코의 내 유통업체 협업을 통해서 이렇게 value chain을 이어나가고자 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에는 이미 해외 지사가 있었고 많은 정보를 얻기 용이했지만 멕시코는 비교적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에서 비용을 줄이고 효과는 키우기 위해서 기존의 사업을 잘 운영하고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방식을 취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그 업체들이, 즉 메르카도 리브레와 월마트 멕시코가 현지 시장을 잘 알고 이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타겟 고객층에게 접근하는 노하우가 훨씬 더 많을 것이라는 점에서 저희의 사업에 더 원활한 진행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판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설문조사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일주일간 라틴아메리카 국적을 가진 70명을 대상으로 하여서 라틴아메리카의 한식에 대한 이미지를 파악하기 위한 설문조사였습니다. 응답자 대부분은 한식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식과 경험을 가지고 있었고, 주된 이미지는 매운 음식이나 채소 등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라틴아메리카의 소비자에게 떡볶이를 포함한 한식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식품으로서 높은 잠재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용을 살펴보자면 우선 한식을 다시 먹을 의향이 있는가라는 질문에는 예가 100%가 나온 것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식의 경험에 대한 만족도 또한 95%로 나타났는데 이때 불만족의 5%는 맛이 조금 본인의 입맛과 맞지 않았다는 응답이 많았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저희가 R&D의 이점을 살려서 맛을 조금 더 다양하고 현지 맞춤형으로 제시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를 경험한 적이 있는가의 유경험자가 80%가량 나왔는데 그렇지만 한국 문화의 경험이 한식으로 이어졌는가에서는 거의 반반의 수치가 나온 것을 통해서 저희는 한류 문화의 의존성이 높지만 거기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한식에 집중하면서도 그 자체로 매력적이라는 것을 멕시코 소비자들에게 전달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 음식의 섭취 빈도 또한 상당히 높았는데요. 저희가 기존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꼬미다 코레아나의 시장 선두자로서 단순히 아시아 음식의 다른 파이를 뺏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 시장 자체를 확장하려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저희가 현지의 제품 재출시에 대한 아이디어를 develop했는데요. 한국의 거리 음식을 친구와 함께 집에서가 바로 저희의 캐치프레이즈가 되고 멕시코 입맛 맞춤 리뉴얼 비비고 떡볶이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출시 목표 일자는 내년 25년 3분기부터입니다. 이때 저희가 중점으로 하는 것은 바로 아래에 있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거리 음식을 입맛에 맞게 조리 가능한 패키지로 판매하는 것입니다. 현재 CJ제일제당 자사는 K-street food를 키우면서 기존의 만두나 즉석밥 외에도 성공적인 제품군을 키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저희의 거리 음식은 덜 주목받고 있고 이는 미국, 멕시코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지금 최신의 반응이 좋은 상황에서 저희 대표 K-street food로 떡볶이를 밀고 나갈 때 저희가 제안하는 맛은 세 가지입니다. 로제, 보통, 도전으로 구성된 세 가지 맛을 출시할 때 반드시 컵 대신 키트를 메인으로 내세우는 것은 조금 더 조리를 가능하게 하도록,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재료를 이용하고 응용하면서 그것이 엔터테인먼트적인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효과를 의도하기 때문에 저희는 키트를 중심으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동결건조 어묵, 건더기 스프 등을 추가하면서 비용이 조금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그 비용 증가분이 이후에 보시다시피 크지 않고 대신 저희의 마케팅 방향성에 맞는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동결건조 어묵과 냉장보관 제품이라는 변화를 겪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저희의 마케팅의 가장 핵심적인 방향성 중 하나는 소셜미디어의 바이럴 그리고 챌린지 영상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유튜브, 틱톡과 같은 곳에서 한식 챌린지 영상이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는데, 저희는 기존의 발표에서는 10대, 20대를 주 타겟으로 하여서 10대 혹은 20대 초반의 대학생들이 여름방학을 맞을 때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으로 타겟팅하고자 하였지만, 조금 더 조사를 거친 다음 저희는 STP를 변경하여서 여름이란 그 계절 그 자체에 떡볶이가 어울린다는 점에서 착안하여서 여름 시즌에 출시하고 9월부터 본격적인 판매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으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드릴 텐데요. 저희의 목표 시장 TAM SAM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멕시코 내 한국 간편식 시장이 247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이 시장이 저희의 단기적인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국 간편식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확보할 때에 저희는 일단은 라면과 경쟁 제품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습니다만, 이후 샘과 TAM으로 넘어가면서는 라면과 경쟁이 아니라 더 큰 아시아 간편식 시장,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시아의 음식을 대표하는 한식의 일상화를 추구하는 것으로 저희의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조금 더 배달에 대한 수요가 충족되지 못하고 또 한국 음식점에 대한 수요가 충족되지 못하는 이 상황에서 저희는 한식의 일상화를 가장 주축으로 내세우는 첫 번째 한국식 가공식품 기업으로서 시장 확장 그리고 시장 선도를 내세우고자 계획하여 저희의 사업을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어서 STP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SNS 사용이 활발한 도시거주 20, 30대 여성을 제1 타겟층으로 잡았고요. 그 이후로는 도심 거주 40대 여성을 제2 타겟층으로 선정하였습니다. Segmentation 과정은 다음과 같으니 PPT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포지셔닝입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의 비비고 떡볶이 제품은 재료의 신박함 측면에서 이제 불닭볶음면과 신라면보다 이제 떡이라는 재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더 이제 신박함을 확보하였다고 판단하여서 여기에 위치를 하였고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경쟁사 제품이 요볶이와 굿볶이보다는 브랜드 인지도 측면에서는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판단하여 이렇게 포지셔닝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4P 전략인데요. 저희 제품은 이제 직접 조리 가능하고 세 단계의 맛, 그 다음에 1인분씩 포장하여 세 가지의 맛을 한 번들로 판매하려는 전략을 취하였습니다.
그다음에 가격대는 다음과 같이 형성될 예정이고, 이제 비비고가 직접을 유통하여 조금 더 저렴한 가격대 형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는 온라인에서는 남미 최대 온라인 유통업체인 메르카도 리브레와 월마트 멕시코에 동시에 입점하였고, 또 그다음에 오프라인 측면에서는 월마트 멕시코에 입점을 하여 온오프라인 동시에 겨냥을 하였습니다. 이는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CJ제일제당 공장에서 직접 생산을 통해 좀 큰 장애 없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프로모션에서는 저희는 이제 인기 스포츠 후원과 이제 인플루언서와의 협업, 넷플릭스 등에서 이제 PPL 등을 통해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마진율 27%를 유지하며 판매 가격은 180g당 59페소, 즉 이제 한화로 한 4,000원가량 형성하려고 계획을 하였습니다. 이 59페소 중에서 원가율은 73%로 이제 한화 2,938원가량 형성될 예정이고요. 이 중 이제 직접 재료 원가는 1,500원, 직접 노무비는 657.7원, 제조 간접 원가는 485.3원, 유통비는 300원 정도 형성될 예정입니다. 이 중 마진은 27%로 1,087원 정도 형성될 것이라고 예측됩니다. 이제 배송비 추정의 논리 구조는 이제 PPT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마케팅 부분인데요. 저희는 이제 넷플릭스와 같은 OTT 플랫폼 내에서의 PPL, 그 다음에 직접 제공하는 경험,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와의 협업 등을 통해 마케팅 전략을 구사할 것을 제안합니다. 넷플릭스는 이제 멕시코 내 OTT 이용자 수가 5천만 명으로 한국의 1.9배이며 또 한국의 콘텐츠를 굉장히 많이 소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넷플릭스와 같은 OTT 플랫폼을 활용한 것은 필수라고 볼 수 있죠. 또한 그 사례로 영화 기생충에 등장한 짜파구리는 PPL이 아니었지만 노출 효과로 인해 매출이 2배 이상 상승하는 효과를 이루기도 하였고요. 그렇게 저희는 이러한 OTT 플랫폼을 통한 PPL을 활용하여 마케팅할 것을 제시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직접 오프라인 시식 기회 제공인데, 멕시코시티, 과달라하라 등의 대도시에서 이제 팝업 스토어를 열어 이제 대형 쇼핑센터와 같은 이제 좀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장소에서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을 통해 좀 친숙성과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전략을 택할 예정입니다. 그럼 추가로 이제 멕시코 국민의 78.1%가 SNS 활용하기에 이를 통한 마케팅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마케팅, 그 인플루언서와의 마케팅에서 이제 요리의 방법이나 그 요리에 대한 정보를 좀 제공함을 통해 사람들에게 마찬가지로 정보 제공과 친숙성을 좀 더 도모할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저희는 이 비비고 떡볶이 브랜드를 건강식 및 한식 선호도 증가에 힘입어 일상 속 건강한 한 끼라는 이미지로 브랜딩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이제 전 세계적으로 건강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제 마찬가지로 라틴아메리카에서도 건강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게 이것을 기회로 삼아 그 한식을 좀 건강하다는 이미지를 부각하여 브랜딩하려고 계획 중이고요. 이에 더해서 떡볶이라는 거리 음식을 강조해서 이제 김말이와 김밥 같은 거리 음식 라인을 좀 더 추가적으로 출시하면서 이렇게 그 거리 음식 라인을 좀 더 강화하는 브랜딩을 제안합니다. PPT가 오류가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배터리가 떨어졌네요. 천천히 켜고.
예, 이어서 저희는 멕시코 한류 팬수를 2,781명 기준으로 이제 그 빈도에 따라 주 1회, 월 1회, 분기 1회, 반기 1회를 비율로 나눠서 이 연간 구매 빈도를 구했습니다. 이게 총 합쳐서 4억 2,117만 개이고요. 이때 이제 저희는 그 떡볶이가 가져갈 수 있는 비율을 1%라고 추정을 하여 이제 422만 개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25년 3분기부터 판매를 시작하여 이제 목표 마켓 쉐어는 18%고 이제 증가하여 2027년 1분기에는 48%의 마켓 쉐어를 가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추정한 판매량을 통해서 구한 재무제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자세한 내용은 재무제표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이제 영업이익은 2026년 1분기 이후 이익을 낼 수 있을 거로 예상하며, 누적 영업이익은 2026년 3분기 이후로 흑자 전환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